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다카마쓰입니다. 어, 오늘은 다카마쓰에서 도쿄를 가보려고 합니다. 일반 열차 위주로 해서 중간에 한 아홉 번 정도 경유를 합니다. 환승을 하는 거죠. 아홉 번 정도 환승을 하고 역으로 치면은 약 한 백이십 개 역 정도 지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총 소요 시간은 열세 시간인데 중간에 이제 <laughs> 제가 환승을 삼 분 안에 해야 되는 것도 있고 오 분 안에 해야 되는 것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게 바로 맞은편에 있는 역이면 사실 삼 분? 일 분 안에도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그게 가능할지는 잘 모르겠어서 일단 가장 빠르면은 열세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리고 하루 만에 가는 게 목표고 그게 안 된다면 중간에 좀 다른 역에서 내려서 가야, 어, 하루 정도 보내고 갈 것 같아요. 어느 정도의 길이인지 가늠이 안 가실 수도 있으니까 어, 어느 정도냐면 음, 칠백 킬로미터, 광주에서 서울까지 삼백 킬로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왕복하는 거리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곧 <laughs> 가야 하기 때문에 나머지는 이제 가면서 한번.
いらっしゃいませ。お求め。
この列車ははちじごじゅうごふん発、瀬戸大橋線快速マリンライナーじゅうろく。
어, 이 열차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하자면 어, 무제한으로 교통열차를 이용할 수 있는 교통 패스의 한 종류이고요. 특징이 있다면 이 티켓은 장거리를 이용하는데 정말 좋아요. 예를 들면 후쿠오카에서 삿포로까지 가면은 교통비를 정말 많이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삼 일권입니다. 삼 일권, 오 일권이 있는데 삼 일권은 이제 하루에 약 삼천삼백삼십삼 엔이고요. 오 일권은 일 일에 이천사백십 엔입니다. 하루에 약 이백 킬로미터 정도 가야지 좀 본전을 뽑는 셈인데 저는 그냥 본전을 하루에 뽑아버리려고요. 네.
新幹線をご利用のお客様は、階段、エスカレーター、エレベーターをご利用の上、にかい新幹線乗り換え口へ。
네.
플랫폼 사 번으로 가야 되는데
ろくばん乗り場に停車中の電車は車両をご利用ください。
아, 아 저기 있다. 물어봐야 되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있는 곳으로 내려가 보려고요. 도쿄를 가는 이유는 지피씨아이라고 세계 그 도시 경쟁력 지수라고 있어요.
次にさんばん乗り場の電車は電車は当駅止まりです。ご注意ください。お乗りにならないようにお願いします。
글로벌, Global Power City Index.
Your attention, please. A train will This station is the final destination.
이게 그 지수는 여러 가지 지수를 합쳐가지고 나라의 도시가 얼마나 경쟁력이 있는지 그 지수가 저희가 한 칠 위 정도 되고 도쿄가 삼 위, 뉴욕이 이 위, 그리고 영국이 일 위거든요.
Passengers may not board this train.
그래서 그런 것들이 궁금해서 도쿄를 가고, 그리고 가서 하고 싶은 건, 궁금한 건 그게 궁금하지만 하고 싶은 건 가서 이제 피카츄 <laughs> 장난이고, 어, 가서 가고 싶은 거는 이제 그렇습니다. 그 도시를 걸어 다니고 거기엔 또 특이한 게 뭐가 있으면 또 뭐가 다른지, 물론 지금도 다름을 느끼고 있지만 정말 쥐 죽은 듯이 조용해요. <laughs> 나 숨소리도 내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まもなく
여러분, 출발했어요. 여기 이렇게 가는 거. 오, 삼 분 만에 가야 되는데 여기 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플랫폼이요.
잠깐만. 여러분 너무 좋아요. 그냥 바로 앞에서 갈아타면 돼요. 그리고 제일 좋은 게 있어요. 다음 역에서 밥을 먹어요. 십 분 정도 정차를 해가지고 밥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まもなく南東根、南東根です。お出口は左側です。
또 바로 여기네요. 팔 번. 저기도 오가키. 바로 와요. 오가키 방면 여기. 여기고 여기서 내렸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어디 뭐 먹을 거 없나?
さんじゅっぷん発、普通大垣行きははちばん乗り場からに列に並んでお待ちください。お客様にお願いします。携帯電話、
들어오긴 지금 들어오나 봐요. 저 차인가 본데. 아, 그럼 배가 너무 고픈데? 맞다, 오가키 방면. 이거입니다, 여러분. 아, 근데 벌써 들어오면은 지금 배고픈데 놓칠까봐 그냥 들어와서 앉았어요. 저도 먹고 싶은데 액체만 팔아서 화장실 더 가고 싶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왜 이 열차를 타게 됐냐면 그 앞전에 보여준 티켓으로 선라이즈라는 순대칸 열차가 있어요. 이 열차에 노비노비석이라는 좌석이 있어요. 그 좌석을 예매를 하려고 했는데 예약이 꽉 찼더라고요. 그래서 역전에 가서 직접 물어보니까 역전에서도 좌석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방법도 있는데 다른 방법은 이제 그것도 다 <laughs> 지금 시즌인가요? 다 매진이더라고요. 페리도 지금 다음 주부터 예약을 할 수 있었고 고베로 넘어가서 고베에서 또 나이트 버스가 있는데 아무튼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다양한 아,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어, 뭐, 뭐가, 뭐가 조금 다르냐면 앞에 요런 칸막이도 있고 아까 저기 보였던 기고지도 보여서 신기하고
携帯電話やスマートフォンをご使用の際は、マナーモードに切り替えるなど、周りのお客様のご迷惑とならないようお願いいたします。また、優先席付近では混雑時、電源をお切りいただきますようご協力をお願いいたします。
지금 곧 오후 한 시에서 환승을 할 겁니다. 이번 환승이 일곱 번째 환승이고 앞으로 두 번 더 환승을 하면 도쿄에서 내립니다. 신기할 정도로 일 분 일 초에 오차가 없어요. 여기를 오기 전에 Japan Travel이라고 해가지고 노선을 알려주는 앱이 있거든요. 그 앱에서 어떻게 도쿄까지 가는지 이렇게 쫙 나오는데 십 분에서 십일 분 사이에 환승을 해라. 오 분에서 십일 분에 환승을 해라. 십일 분에서 십이 분에 환승을 해라. 진짜 이게 시간이 틀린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그게 너무 신기할 정도로 음, 그랬습니다.
今日もジェイアール東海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終点豊橋、豊橋です。この先もお気をつけていってらっしゃいませ。
저희는 이제 하마마쓰로 갑시다. 다들 왜 뛰는 거죠? 나랑 똑같은 거 타나? 와, 여기 맛있는 거 많다. 맛있는 게 많네요. 네, 아침에 찍을 때는 낭만 있었는데 지금 저녁에 약간 해지고 찍으니까 무서움? 약간 귀신 나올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이게 또 이게 재밌어요. 지금 여기 호선부터 약간 지하철, 이 호선만 그럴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호선은 지금 지하철 같아요. 느낌이 약간. 오, 이십일 분 아타미 이 번. 짠! 음. 아니 왜 다 와 있는 거야 열차가. 이제 환승 구간 한 군데 남았어요. 그리고 해가 많이 져서 화면에 잘 안 보이시죠? 네, 아직까지 높은 건물 그리고 막 불빛이 화려하고 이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갑자기 든 생각이 제가 이 시간에 일본에서 열차를 타고 있을지 누가 알았겠어요. <laughs> 아무튼 무튼 재밌습니다. 막 힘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단지 화장실 못 가고 밥 못 먹는 거 빼면 다 좋아요.
아, 너무, 너무 목이 말라요. 뭘 하나 먹어야겠어. 뭘 먹지? 갑자기 행복해져. 저는 옥수수를 먹겠어요. 옥수수. 백육십 원. 오, 신기해. 어, 따뜻해. 신기방기. 완전 콘스프 냄새가 나는데요? 하나 보여주고 싶은데? 아, 진짜 맛있어요. 열차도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열차요. 마지막 열차. 마지막 열차요, 여러분. 너무 신나.
この電車は上野。
드디어 도쿄로 갑니다. 출퇴근하는 시간이었어가지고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막 이렇게 혼자 떠들어 제끼기가 좀 그랬어요. 배고프고 잠 오고 아주 난리여가지고 지금은 화장실도 갔다 왔고 맛있는 것도 먹고 지금 이렇게 아주 이렇게 또 널, 아, 널널한 곳에 앉아서 가고 있어가지고 아주 행복합니다. 잘 해볼 만한 도전이고 조금 시간이 더 있고 체력이 조금 더 된다 하시면은 삼 일 그 후쿠오카에서 삿포로까지 저는 무조건 추천할 것 같아요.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東京に到着です。よんじゅうごふん発の宇都宮行きです。空いている扉からご乗車お願いいたします。
네, 여러분, 저는 지금 도쿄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지금 도쿄역이고 조금 정리를 해보자면 처음에는 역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はちばん線から列車が到着しております。
저거 선라이즈 이즈모예요.
点字ブロック 内側までお下がりください。
내가 타고 싶었던 침대칸 열차. 저는 생각보다 너무 잘 돼 있어서 놀랐고 처음에는 무슨 노선이 이렇게 많은가 싶어가지고 좀 너무 복잡했지만 그만큼 너무 잘 돼 있었고 여러분도 시간만 있다면 도전해보시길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東京に到着です。北千住、松戸、柏方面、常磐線快速土浦行きです。信号変わり次第の発車で左右空いている扉をご利用ください。左右の。